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큐티 패밀리 미션은 꿈을 잃은 많은 여인들에게 말씀으로 하나님의 꿈을 심어주는 아름다운 모임입니다. 가슴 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들고 지친 영혼들에게 새로운 용기를 주는 사랑의 샘터입니다. 뜨거운 중보기도로 아픈 이들과 함께 아파하며 함께 기도하며 언제든 달려와도 친정과 같이 반겨주는 따스한 곳입니다. 말씀 묵상 훈련을 통해 사랑의 회복, 말씀의 회복, 가정의 회복을 꼭 체험하세요.
싱할렐루야 온 땅에 뛰어나신 그 이름 높이며 싱할렐루야 영광의 그 이름 외치세. 나의 삶은 주님께 있네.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 내 아버지. 거친 바람을 덮쳐와도 나는 결코 요동치 않으리. 주님의 그 손이 놓지 않네 영원히. 싱할렐루야 온 땅에 뛰어나신 그 이름 높이며 할렐루야, 영광의 그 이름 외치세. 싱 할렐루야, 온 땅에 뛰어나신 그 이름 높이며 싱 할렐루야, 영광의 그 이름 외치세. 나의 삶은 주님께 있네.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 내 아버지. 거친 파도 날 덮쳐와도 나는 결코 요동치 않으리. 주님의 그 손이 놓지 않네 영원히. 싱 할렐루야, 온 땅에 뛰어나신 그 이름 높이며 싱 할렐루야, 영광의 그 이름 외치세. 싱 할렐루야, 온 땅에 뛰어나신 그 이름 높이며 싱 할렐루야, 영광의 그 이름 외치세. 싱 할렐루야, 온 땅에 뛰어나신 그 이름 높이며 싱 할렐루야, 영광의 그 이름 외치세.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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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s we come into your presence, we remember every blessing that you've poured out so freely from above. Lifting gratitude and praises for compassion so amazing. Lord, we've come to give you thanks for all you've done. Because of your love, we're forgiven. Because of your love, our hearts are clean.
We lift you up with songs of freedom. Forever we're changed because of your love. Yeah, yeah, yeah. As we come into your presence, we remember every blessing that you've poured out so freely from above. Thank you, Lord. Lifting gratitude and praises for compassion so amazing. Lord, we've come to give you thanks for all you've done. Because of your love, we're forgiven. Because of your love, our hearts are clean. We lift you up with songs of freedom. Forever we're
함께 나눌 수 있는 즐거운 시간, 닫혀있는 우리 마음 활짝 열어요. 당신 맘속에 있는 하나님 사랑 나눠요. 랄라 랄라랄라. 사랑의 뜰 안에 있는 우리의 모습, 곁에 있는 형제자매 손을 잡아요. 서로의 눈을 보며 고백해봐요. 주 사랑 랄라.
큐티 모임을 하면서 저의 우선순위가 바뀌었어요. 근데 그게 제가 노력하지 않았는데도 우선순위가 그냥 툭 바뀌었어요. 권사님이 어 뭐 그 우상숭배 이런 얘기를 막 십 주 동안 얘기하면서 방탄소년단 얘기를 언급을 많이 하셨는데 정말 노력이 없이도 방탄소년단 영상이 나와도 이렇게 외면할 수 있는 제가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정말 입맛이 뚝 떨어지듯이 관심이 아, 안 생기더라고요. 그게 진짜 저의 진짜 정말 리얼한 간증입니다. <laughs>
제가 다시 한번 출발할 수 있는, 나를 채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들, 그 다음에 권사님이 또 열심으로 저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런 모습들, 그 다음에 하루도 안 빼놓고 정말 새벽마다 보내주시는, 아, 그게 정말 <laughs> 너무 큰 은혜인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 자리는 없는데 십 주 동안 애들 챙기냐고 힘쓴 남편한테도 고맙다고 꼭 전해야 될 것 같고.
다음에도 또 부탁한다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직장 생활 안 하지만 직장 생활에서 있었던 일, 안 좋은 일, 누구랑 경험을 했는데 뭐 관계 회복 이런 또 <laughs> 그런 걸 들을 때마다 아, 나는 겪지도 못한 거를 남을 통해서 막 다른 걸, 예, 막 간접 경험을 하면서 막 얻어가고 얻어가고 하는, 너무 배가 불러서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항상 올 때마다 기쁘고 언제까지 권사님이 이게 그만하실 때까지 저는 아마 쭉 <laughs> 그럴 것 같고요.
동생하고 이제 관계 회복을 위해서 내가 이제 관계 회복을 위해서는 기도도 필요하지만 어, 행동이 나가야 된다고 제가 또 배우고 있어요. 그래서 동생하고 오랫동안 떨어져 있던 거 회복하려니까 단번에 안 되고 어, 말하자면 죽을 만큼 노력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권사님을 보면 제가 힘이 생겨요. 권사님 <laughs> 죽을 만큼 노력하시는 그 모습 보고 아, 나도 할 수 있다. 아, 권사님이 힘들 때 권사님이 그 하시는 말씀이 지나가요. 얼굴 이미지 지나가서 이렇게 서로 돕는 것 같아요. 권사님 보고 돕고 권사님은 그런 모습을 배우는 저희들 보고 힘을 또 얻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참 좋은 것 같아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